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늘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깊은 묵상의 여정을 시작하기에 앞서 잠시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만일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를 통해 마음을 표현해 주시고 이 은혜로운 이야기가 더 많은 영혼에게 닿을 수 있도록 공유와 구독으로 함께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손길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귀한 사역에 동참하는 것이며 여러분의 삶에 심겨진 축복의 씨앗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너무나도 잘 알려진 성경 이야기, 바로 돌아온 탕자의 비유를 떠올려 보실까요? 이 비유를 생각하면 우리의 머릿속에는 거의 즉각적으로 아버지의 재산을 탕진하고 방탕한 삶을 살았던 둘째 아들의 모습이 그려집니다. 길을 잃었던 아들, 집을 나갔던 그 아들이 이야기의 주인공이라고 우리는 자연스럽게 생각해왔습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이 비유가 처음부터 우리가 생각했던 그 주인공을 위한 이야기가 아니었을 수도 있다는 조금은 다른 관점을 제시하고 싶습니다. 이 비유는 사실 집을 나간 둘째 아들이 아니라 묵묵히 집을 지켰던 첫째 아들을 향한 메시지일지도 모릅니다. 누가복음 열다섯 장의 맨 처음으로 돌아가 보면 그 배경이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예수님 주위에는 두 부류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한쪽에는 당시 사회에서 죄인으로 낙인 찍혔던 세리와 사회적 약자들, 도덕적으로 비난받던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한쪽에는 스스로 의롭다고 여기던 종교 지도자들, 즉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서 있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서 죄인들과 어울리고 심지어 그들과 함께 식사까지 하는 모습을 보고는 눈살을 찌푸리며 수군거렸습니다. 어찌 저 사람이 죄인들과 함께한단 말인가? 바로 그들을 향해 그들의 의문에 답하기 위해 예수님께서는 세 가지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잃어버린 양 한 마리의 비유, 잃어버린 드라크마 한 닢의 비유, 그리고 우리가 오늘 깊이 살펴볼 잃어버린 두 아들의 비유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비유의 첫 번째 청중은 바로 바리새인들, 즉 종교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야기 속에는 세 명의 주요 인물이 등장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그리고 그의 두 아들이죠. 둘째 아들은 예수님 주위에 모여든 죄인들을 상징합니다. 그는 아버지에게 자기 몫의 유산을 미리 달라고 요구합니다. 이는 아버지가 살아계심에도 불구하고 마치 돌아가신 분 취급을 하는 당시 문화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끔찍한 요구였습니다.
그는 그 돈을 가지고 먼 나라로 가서 창녀들과 어울리며 허랑방탕하게 살아갑니다. 그는 아버지를 사랑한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재산을 원했던 것입니다. 반면에 집을 떠나지 않고 아버지를 순종하며 곁을 지킨 맏아들은 누구를 상징할까요? 바로 바리새인들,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그는 겉으로 보기에 완벽한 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야기의 마지막, 비유의 클라이맥스는 놀랍게도 집으로 돌아온 둘째 아들이 아니라 밭에서 돌아온 맏아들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아버지는 맏아들과 대화하며 비유를 끝맺습니다. 이 비유의 목적, 이 비유가 겨냥하는 핵심 대상은 바로 교회 안에 있는 우리, 스스로 도덕적이고 종교적이라고 생각하는 바로 우리 자신을 향한 것일지도 모릅니다. 세상 속에서 방황하는 이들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서 성실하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음성인 것입니다. 이제 이 비유가 우리에게 던지는 충격적인 두 번째 진실을 마주해 봅시다. 이 비유는 둘째 아들뿐만 아니라 맏아들 역시 아버지로부터 영적으로 멀어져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두 아들 모두 아버지의 마음과 단절된 상태였습니다. 두 아들 모두 잃어버린 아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두 아들 모두를 잔치에 초대하기 위해 직접 밖으로 나가셔야만 했습니다. 둘째 아들이 아버지를 사랑하지 않았다는 것은 명백합니다. 그는 아버지를 원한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돈을 원했습니다. 아버지의 재산만 손에 쥔 채 아버지는 없는 사람처럼 여기며 떠나버렸습니다. 하지만 비유의 마지막에 다다르면 우리는 맏아들 역시 아버지를 진정으로 사랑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아버지가 잃었던 아들을 되찾고 기뻐하며 큰 잔치를 벌인 날, 그날은 아버지의 생애 최고의 날이었을 겁니다. 맏아들은 그 사실을 알면서도 잔치에 들어가기를 거부합니다. 그는 아버지의 기쁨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는 무엇에 분노했습니까? 아버지가 가문의 재산을 쓰는 방식, 돈을 쓰는 방식에 분노했습니다. 즉, 맏아들 역시 둘째 아들처럼 아버지를 사랑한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소유를 사랑했던 것입니다. 두 아들 모두 아버지의 재산을 원했지만 그것을 얻으려는 방식이 달랐습니다. 둘째 아들은 아주 나쁜 방식으로, 즉 아버지의 것을 요구하고 빼앗아 멀리 떠나버리는 방식으로 자신의 욕망을 채우려 했습니다.
그렇다면 맏아들은 어떻게 아버지의 것을 얻으려 했을까요? 그는 집에 머물며 아주 아주 착한 아들이 되는 방식으로, 완벽하게 순종하는 방식으로 그것을 얻으려 했습니다. 누가복음 열다섯 장 이십구 절에서 그는 아버지에게 이렇게 항변합니다. 보십시오. 저는 여러 해 동안 아버지를 섬기며 단 한 번도 아버지의 명령을 어긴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십니까? 우리가 우리 삶의 주인이 되고 스스로의 구원자가 되려는 두 가지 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다스리시도록 맡기는 대신 우리가 스스로 삶을 통제하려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둘째 아들처럼 아주 나쁘고 부도덕하며 비종교적인 방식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맏아들처럼 아주 착하고 도덕적이며 종교적인 방식으로 사는 것입니다. 십계명을 철저히 지키고 교회에 빠짐없이 출석하고 매일 아침 경건의 시간을 갖는 바로 그 모습입니다. 이 두 가지 방식 모두 아버지의 것을 얻기 위한 수단일 뿐입니다. 맏아들은 생각합니다. 내가 이렇게 착하게 살았으니 하나님은 나에게 복을 주셔야만 해. 내 기도에 응답하셔야만 해. 나를 천국에 데려가셔야만 하고 나를 존중해 주셔야만 해. 이것은 하나님을 자신의 선행으로 통제하려는 시도입니다. 이런 맏아들에게 예수님은 영감의 원천이나 삶의 좋은 본보기 혹은 조력자는 될 수 있어도 결코 구원자는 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스스로 자신의 구원자가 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비유의 충격적인 결말에 다다릅니다. 아버지는 두 아들 모두를 구원의 잔치로 초대하기 위해 직접 밖으로 나가셨습니다. 그러나 비유의 끝에서 우리는 어떤 장면을 마주하게 됩니까? 둘째 아들, 즉 나쁜 아들은 잔치에 들어왔지만 맏아들, 즉 착한 아들은 들어오기를 거부합니다. 무엇을 의미할까요? 나쁜 아들은 구원을 받았지만 착한 아들은 길을 잃었다는 것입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그가 그의 선량함에도 불구하고 길을 잃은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선량함 때문에 길을 잃었다는 점입니다. 이십구 절에서 그가 잔치에 들어가지 않는 이유, 아버지를 거부하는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나는 단 한 번도 아버지의 명령을 어긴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라는 그의 자기의였습니다. 나는 이렇게 착하게 살았는데 아버지는 왜 내 뜻대로 해주시지 않는 겁니까? 라는 분노와 소외감. 결국 그는 자신의 선함 때문에, 자신의 의로움 때문에 구원의 문 밖에서 길을 잃고 만 것입니다. 진정한 복음은 종교도 비종교도 아닙니다. 도덕도 비도덕도 아닙니다. 그 중간 어디쯤에 있는 것도 아닙니다. 복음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이야기입니다. 이것이 오늘날 교회 안에서 어떻게 나타날까요? 매우 간단하지만 두려운 현실입니다. 종교는 이런 원리로 작동합니다. 내가 순종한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나를 받아주신다. 그러나 복음은 정반대의 원리로 작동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행하신 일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미 나를 받아주셨다. 그러므로 나는 기쁨으로 순종한다. 교회에서 나란히 앉아 예배를 드리는 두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두 사람 모두 열심히 헌금하고 기도하고 십계명을 지키고 이웃을 사랑하려고 애씁니다. 하지만 그들의 동기는 완전히 다르며 그들의 영은 완전히 다르고 그 결과 또한 완전히 다릅니다. 맏아들 유형의 사람들은 하나님께 순종함으로써 무언가를 얻어내려고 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합니다. 그러나 복음을 믿는 사람들은 완전히 다릅니다. 복음은 내가 의로운 행위의 기록을 하나님께 제출하면 하나님께서 내게 빚을 지시는 개념이 아닙니다. 복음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한 희생을 통해 우리에게 의로운 기록을 선물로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는다면 이성적인 존재가 바랄 수 있는 모든 좋은 것들이 이미 당신의 것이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영원한 생명, 하나님의 가족으로 입양됨, 새 하늘과 새 땅의 시민권 보장, 고통과 질병이 없는 삶, 그리고 온 우주에서 유일하게 그분의 의견만이 중요한 분의 기쁨과 즐거움이 바로 나라는 사실. 이 모든 것이 이미 당신의 것입니다. 그렇다면 복음을 믿는 사람은 왜 순종할까요? 맏아들은 무언가를 얻기 위해 순종하지만 복음의 사람들은 하나님, 그분 자체를 더 얻기 위해 순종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닮고 싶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싶고 그저 그분과 더 깊이 교제하고 싶어서 순종합니다. 바로 여기에 영적 침체의 원인이 있습니다. 맏아들들은 자신의 순종과 영적 행위, 헌신을 통해 하나님 위에 군림하려는 영향력을 얻고 있다고 믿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자신들만큼 선하게 살지 않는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는 자기의로 가득 차고 내면적으로는 자신이 충분히 선하지 않을까 봐 늘 불안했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의 마음속에 맏아들의 굳은 마음이 녹아내리고 조건 없는 아버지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가 강물처럼 흐르기를 기도합니다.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를 의지하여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를 받아주셨다는 그 놀라운 진리 안에서 참된 자유와 기쁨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의 삶에 평안과 기쁨이 가득하기를